네 번째가 진이고, 다섯 번째
손.
손. 손은 뭐예요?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게 근데 자 그냥 자 이거는 양이고 얘는 음이라고 그랬잖아요.
네.
양은 어떤 의미를 주죠? 양은 강하고 뭐, 뭐 그런 거.
강한 거.
또 뭐, 근데 음은 또 이제 얘기하는 거 수렴하다 이런. 양은 또 발산하는 것도 있어요. 얘는 궁극적으로 하늘로 가려고 그러잖아요.
네.
올라가려고. 얘는 뭐예요? 땅으로 가려고.
땅.
그러니까 그 땅은 좀 약간 이제 좋은 말로 하면 수렴하다 이렇게 뭐 이렇게 대지가 갖고 있는 포근함 같은 것도 있잖아요. 온순함. 그래서 이 하늘은 뭐예요? 좀 발산하려고 하면 힘이 팽창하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. 의미가. 자, 그러면 자, 이걸 딱 이 물상을 보면 이 양, 양, 음이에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발산하고 크게 두 개가 있고 밑에 음이 있어요. 그 어떻게 느낌이 그냥 느낌이.
놀리는 거.
그죠? 억압받고 이런 이런 느낌이.